안녕하세요. 김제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제공하는 9월 둘째주 농사정보입니다. 식량작물 분야 농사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벼 농사 후기논 관리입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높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쌀 품질 향상을 위해 완전 물떼기는 이삭 팬 후 30일에서 40일 사이에 실시합니다. 수발아가 발생한 논은 가능한 빨리 물을 빼주시고 조기 수확해야 합니다. 벼가 익어갈 때에는 산소 공급을 위해 2에서 3cm로 얕게 대거나 물 걸러대기를 해줘야 합니다. 완전 물떼기는 벼가 충분히 여물게 하기 위해 출수 40일경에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벼 병해충 방제입니다. 현재 김제에서 혹명나방과 흰잎마름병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잦은 강우로 인해 이삭도열병, 세균벼알마름병, 이삭누룩병 등 발생 우려가 되므로 적기 방제를 권장합니다. 콩은 꽃이 핀 후 약 40일경에 결실률이 결정되며 일조 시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따라서 수광 환경 개선에 신경 써주시고 잎 줄기 마른병은 비와 바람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배수로 정비와 쓰러짐 방지를 위한 조치와 함께 적용약제를 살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콩 진딧물은 개화기부터 꼬투리가 맺는 시기에 걸쳐 발생이 많고 피해가 심하기 때문에 많은 진딧물이 발견되면 일주 이내에 적용약제로 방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